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테마피부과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 예, 오늘은 줄기세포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 줄기세포는 이제 그 수년 동안 굉장히 각광을 받는 의료계에서 분야가 되겠는데, 아, 줄기세포를 우리가 정의를 한다면 굉장히 여러 가지 기관으로 어, 발전할 수 있는 어, 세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정자와 난자가 만나가지고 이제 세포 분열이 시작이 되는데, 이때는 머리카락도 만들 수가 있고 심장도 만들 수가 있고 굉장히 여러 가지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이때의 그 줄기세포를 배아줄기세포라고 합니다. 이런 배아줄기세포는 의학적으로 사용하기는 상당히 위험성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질환을 치료하려고 해도 우리가 원하는 쪽으로 가지 않고 어, 다른 쪽의 세포로 분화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최근에 어, 의학적으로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줄기세포는 성체 줄기세포라고 그래가지고 우리 성체의 몸에서 얻을 수 있는 줄기세포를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얻을 수 있는 세포를 치료에 이용을 하게 됩니다. 주로 우리 성체에서 많이 얻을 수 있는 부위는 뭐 잘 알려져 있지만 지방도 있고 그 다음에 골수도 있고 혈액도 있습니다. 아, 이 중에서 뭐 효과는 다 뭐 여러 가지로 다를 수 있겠지만 가장 우리가 얻기 쉬운 것은 혈액이 되겠습니다. 아, 혈액을 우리가 혈액을 뽑아 가지고 혈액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어, 우리의 질환을 치료하거나 아니면 항노화 치료를 하거나 아니면 우리의 면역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치료를 하게 됩니다. 아, 특수하게는 뭐 연골을 치료한다든지 아니면 어, 탈모를 치료한다든지 여러 가지 치료의 방법으로 요즘 이용되고 있습니다.